네, 중3 동아 윤정미 1과의 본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find a dream and live it 했으니까 꿈을 찾고 live it, 그것을 실현해라 라는 의미 보겠습니다. Hello everyone, 모두 안녕하십니까? My dream, 내 꿈은, my name, 내 이름은요, 데이비드 파커이고요. And I'm a photographer. 나는 사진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진사 뒤에 이제 어떤 직업이 들어가게 되면요. 앞에 a나 an 같은 부정관사가 붙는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나는 이제 사진사입니다. Today, 오늘날, 오늘 I'm going to tell you 해서 be going to, I will이랑 같은 미래 예정을, 가까운 예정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I'm going to tell you, 당신에게, tell이 몇 형식? 사형식이죠. 이거 핵심 문법이죠. 당신에게 how I found 했으니까 내가 어떻게 찾았는지 내 꿈을. 직접 목적어 자리에 지금 뭐가 쓰였냐면요. How 해서 의문사 나오고 그 다음에 주어 나오고 동사 나와서 의문사 명사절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내 꿈을 찾아서 and realized it, 그것을 이제 실현하게 되었는지 내가 얘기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it이 받아주는 거는 앞에 있는 이제 my dream이 되겠죠. 내 꿈을 어떻게 찾아서 실현했는지를 얘기해 주려고 합니다. I hope, 바라건대 that my story, 나의 이야기가 can inspire you, 당신에게 영감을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when I was young, 내가 어렸을 때. 자, when은 뭐뭐 할 때라고 해석이 되는 부사절 접속사죠. 자, 부사절 접속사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나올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when I was young, 내가 어렸을 때 이렇게 되겠죠? 네, 내가 어렸을 때 I loved stars 했으니까 내가 별들을 좋아했습니다. I also liked taking pictures. 내가 사진을 찍는 것도 좋아했습니다. However, 하지만 I never thought these things could lead to a job 했으니까 I never thought 다음에 대시 생략돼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문장이 다시 시작됩니다. These things, 이러한 것들. 다시 말해서 별을 좋아하고 사진 찍는 걸 좋아하는 것이 could lead 했으니까 lead to 하면 무슨 뜻이냐면 무엇 무엇을 야기하다 라는 뜻입니다. Lead to 무엇 무엇으로 이어지다, 뭐뭐로 이어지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돼요. 이것이 이제 한 직업으로 이어질 거라고 그때는 생각 절대 못했어요. In fact, 사실 I didn't have a dream at all. 그래서 not at all 들어갔으니까 전혀 뭐뭐 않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그래서 부정을 강조해 준 겁니다. 내가 꿈을 전혀 가지고 있지도 못했었습니다.
When I had to decide, 그래서 had to decide가 들어가면은 내가 뭐뭐 해야 했을 때, 그래서 have to의 과거형입니다. 뭐뭐 해야 한다 의 과거형. 그래서 내가 뭐뭐 해야 했을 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내가 decide on a major in college, 대학에서의 어떤 전공으로 이제 결정을 해야 했을 때 I chose engineering. 내가 공학을 선택했어요. 자, being an engineer, 엔지니어가 된다는 것은, 자, 이것은 동명사 주어로 쓰였습니다. 자, 동명사 주어는 to be 해서 to 부정사로 바꿔도 상관없죠. 그래서 이제 엔지니어가 된다는 것은 looked okay, 괜찮아 보였어요. 자, okay는 형용사로 쓰였습니다. 괜찮은. After college, 대학 후에 I got a job at an engineering company. 내가 이제 엔지니어링 회사에 got a job, 해서 직업을 얻었어요. 자, it was a stable job. 했으니까 그것은 굉장히 안정적인 직장이었죠. 자, it이 나타내는 거는 이 직업은 굉장히 안정적인 직업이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But 하지만 안정적이긴 했지만요. I didn't know. 난 몰랐어요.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해석하는 명사절로 사용됐죠. Whether I really enjoyed it. 내가 그것을 정말로 즐기는지 아닌지는 내가 몰랐어요. 이거 되게 중요했었죠. 이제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여기서는 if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는 if로 바꿀 수가 있어요. 어차피 목적절이기 때문에. 자, everything changed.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When 언제요? I went on vacation to Iceland one winter 했으니까 한 겨울에 내가 이제 그 뭐죠? 휴가로 아이슬란드에 갔을 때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There, 거기에서 I got a chance. 난 기회를 갖게 됐죠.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에요. 뭐뭐 할이라고 해석되니까 Northern Lights 했으니까 오로라를 볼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The lights were amazing 했으니까 그 빛은 amazing, 감정의 원인이죠. 감정을 주는 거예요. 자, 오로라가 내가 놀라움을 느끼게끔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로라는 놀라웠고요. I took many pictures of the dancing lights 했으니까 춤추는 빛, 그 밤하늘에 춤추는 이제 빛깔의 사진을 많이 찍었습니다. 자, for the first time in many years 했으니까 수년 만에 처음으로 I could feel my heart beating fast 해서 여기서 feel이 오형식 지각동사로 사용됐기 때문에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현재 분사 들어갔습니다. 얘는 feel이라는 지각동사 뒤에는 누가 느꼈는지 목적어 나오고요. 그 다음에 그 목적격 보어가 뭘 하는 게 이제 목적어가 뭘 하는지를 느꼈는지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이제 지각동사니까 동사 원형 나와도 되고요. Ing가 나와도 됩니다. 그래서 내 심장이 뭐뭐 하는 것을 느끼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여기서는 그냥 beat으로 써도 상관없는 거죠. 그래서 내 심장이 빠르게 뛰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After I came back, 내가 돌아오고 나서 I entered the photo contest 했으니까 내가 이제 사진 경연 대회에 with the picture, 사진을 가지고선 entered, 들어갔어요. 근데 어떤 사진이냐면 that이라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I took 다음에 나는 찍었는데 뭘 찍었는지 목적어 빠져 있죠. 그래서 아이슬란드에서 내가 찍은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뭐뭐한 찍은 사진들을 가지고 이제 사진 대회에 나갔어요. Surprisingly, 놀랍게도 I won first prize 했으니까 내가 대상을 받았고요. And 그리고 그것이 gave 주었습니다. 이거 사형식 수여 동사죠. 나에게 기회를 주었습니다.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였습니다. To think about my life, 나의 삶에 대해서 생각할 기회를 주었습니다. I realized, 나는 깨달았죠. Taking pictures, 사진을 찍는 것이 made me happy, 나를 행복하게 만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자, made가 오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happy라는 형용사 나온 거 주의해서 보셔야 됩니다. 정말 사진 찍는 게 너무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구나 라고 그때 알게 되었어요. Suddenly, 갑자기 I wanted to become a good photographer. 내가 좋은 사진 작가가 되기를 원했죠. So, 그래서 I started to learn. 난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더 많은 것을. 근데 이제 사진 촬영 기술에 대해서 더 많은 것을 배우기를 시작했습니다. After years of trial and error. 해서 trial and error 하면 시행착오가 되겠죠. 수년에 이제 years of 했으니까 수년의 시행착오 후에 I got better. 난 더 나아졌습니다. 자, 여기서 get은 이형식 상태 변화 동사예요. 그래서 뒤에 형용사가 나오면서 뭐뭐 해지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러니까 I got better. 내가 더 나아졌습니다. And 그리고 I began to do some part-time work. 그래서 내가 조금 이제 아르바이트 일을, 시간제 근무를 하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began 다음에 이제 to do 나와도 되고요. doing 나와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as a photographer, 사진 작가로 시간제 근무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Then one day, 그러다가 어느 날 I made a bold decision. Bold 주의하시고요. 자, 여기서 bold는 형용사로 대담한 이란 뜻으로 쓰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bald가 되면 얘는 형용사로 대머리에 란 뜻이에요. 완전 다르죠. 그래서 이제 우리 머리통에 머리카락 한 올 남아있는 탈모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bold에서 A요. 자, 그래서 내가 아주 대담한 결정을 했습니다. I quit my job. 나는 내 직업을 그만두고요. quit은 3단 변화가 quit, quit, quit이에요. Quit, quit, quit. 그래서 3단 변화가 똑같습니다. 내 직장을 그만두고요. And decided. 결정했습니다. To take pictures. 사진을 for a living. 삶을 위해서, 생계를 위해 사진을 찍기로 결정을 했어요.
I wasn't sure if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쓰였고요. 이거 whether로 바꿀 수 있다 했었죠. 어, whether I could succeed. 내가 성공할 수 있을지 나는 확신하지 못했지만 I decided to try. 시도해 보기로 결정했습니다. I really wanted to do something. 내가 뭔가를 정말로 하기를 원했어요. 근데 어떤 무언가냐면 이 대신 이제 주격 관계대명사로 쓰였습니다. That 주격 관계대명사로 쓰여서 뒤에 바로 동사 나오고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 쓰였죠. 왜냐면 made가 오형식 동사라서 이제 happy라는 형용사가 들어가야 목적격 보어 자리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를 행복하게 만들 무언가를 하기를 원했습니다. 이제 I'm a professional photographer. 내가 이제 전문 사진 작가이고 and I'm happy. 그리고 나는 행복합니다. 이렇게 됐죠? 자, 이어서 그냥 본문 3 바로 들어갈게요. So, 그래서 do you want to find a dream? 꿈을 찾아서 and realize it? 그것을 깨닫기를 원하나요? 그래서 이제 뒤에 병렬 구조니까 이렇게 쓸게요. To find랑 and로 realize랑 병렬인데 우리 to 부정사 두 개 병렬로 될 때는 뒤에 있는 to는 생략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꿈을 찾아서 그걸 실현하고 싶어. 여기서 it이 나타내는 거는 꿈이죠. 꿈을 찾아서 정말 실현하고 싶니? Here's some advice to help you. 너를 도와줄, 얘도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너를 도와줄 충고가 여기 있어. 그래서 here is, here가 나와도 뒤에가 주어가 나오면서 뭐뭐가 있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여기에 너를 도와줄 충고가 있어. First, 첫째로 follow your heart. 너의 심장을 따라가렴, 마음을 따라가렴. Think about, 생각하는데, 자, about이라는 전치사 뒤에 what you like to do 해서 what, 뭐뭐 한 것이라고 해석하는 관계대명사가 쓰였습니다. 관계대명사니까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겠죠? 그래서 너가 하기를 원하는 것을 생각해보고 what makes you happy? 너를 행복하게 makes 또 오형식으로 쓰였습니다. 너를 행복하게 형용사 들어가야 되겠죠? 만드는 것을 생각해봐. In my case, 나의 경우에서 it was, 그것은 뭐였냐면 taking pictures of stars 했으니까 별들의 사진을 찍는 거였어. 거였습니다. Second, 두 번째로 work hard, 열심히 일해. 자, 여기서는 이제 부사로 열심히 란 뜻입니다. 열심히 일해. Pursuing a dream, 꿈을 쫓는다는 것은 is not easy, 쉽지 않아. I became a photographer through hard work. 나는 근면을 통해서 이제 사진 작가가 되었어.
Third, 세 번째는 be bold, 대담해져야 해. You need courage to make decisions 했으니까 to make decisions, 결정을 하기 위해서 얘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서 목적으로 사용됐겠죠. 결정을 내리는데 어떤 결정이냐면 대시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That will change your life. 너의 삶을 바꿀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용기가 필요해. I was afraid. 난 두려웠지만 I took a chance. 난 기회를 가졌어. I truly hope. 난 정말 바래. That 너가 can find a dream. 꿈을 찾고 pursue it. 그 꿈을 따르고 and live it. 됐으니까 그것을 언제 실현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래. 세 개 병렬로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지문 끝났고요. 해석이 잘 안 되시면 선생님한테 가지고 오세요. 우리 가다을 해석법으로 다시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